아, 소감을, 네. 뮤지컬 니진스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주 정말 멋진 공연이었는데요. 성희 씨, 많이 슬픈가요? 네네. 아, 소감을 제가 어저께 저는, 아, 저는 뮤지컬 니진스키에서 디아길레프 역을 맡은 김종구라고 합니다. 그, 어저께 저는 막공을 했는데, 마지막 인사를 하라고 그래서 별로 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어저께 공연 끝나고 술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그 그냥 뮤지컬 니진스키를 보내면서 네, 편지를 썼는데 새벽 감성이라 좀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제가 그 편지를 낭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구한테요? 어. 뭐야, 준비 다 했어.
네, 뮤지컬 니진스키를 마치고 네, 이거 좀 갖고 있어줄래? 네. 오늘은 니진스키가 마지막 공연되어지는 날이다. 어, 잘 지내고 있겠지? 난 어제 원영, 승한, 소라, 두산과 함께 조금 이른 마지막을 보냈다. 아, 공허함을 채우려 오랜만에 소주 한 잔을 들이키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비록 밤하늘에 빛나는 별은 없었지만 내 머릿속에서 예쁘게 기억하고 싶었나 보다. 쓰린 위를 달래려 또 오랜만에 신라면 한 봉지를 열었다. 맛이 변했나? 신라면이 변했다. 예전엔 더 맛있었는데. 네, 조금 시간이 지나면 예전에 신라면을 그리워하는 지금의 나처럼 뮤지컬 니진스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맛을 그리워하게 될 것 같다. 아마도 확신한다. 뮤지컬 니진스키는 내게 있어 봄 같은 분입니다. 이건 마치 세웅이가 혜진 선생님을 떠올리며 써내려가는 문구 같은 것이다. 추운 겨울 난 휴식을 취했다. 배우 인생에서 처음 가져본 겨울잠이라 소중했고 귀중했다. 그리고 널 만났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난 나에게 봄이 찾아왔다. 좋은 동료들과 연출님, 조명, 음향, 무대, 의상, 분장, 음악, 좋은 스태프들, 컴퍼니 식구들, 그리고 관객들, 이 든든한 배경으로 난 다시 새롭게 태어났다. 행복하더라, 감사하더라. 아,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고 감정을 교감할 수 있는 당신들이 내게 있어 참으로 감사하더라. 미안한데 난 무대 위에서 숨쉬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그게 내 역할이다. 핏 세르게이 디아길레프. 아니야, 한, 마지막 한 장 더 있어요. 미안해요. 어, 새롭게 시작하는 내 앞으로의 남은 반평생의 인생에 처음으로 남아준 뮤지컬 니진스키, 그 역사에 당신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노력하고 도전하고 투쟁하는 배우가 되어야겠다. 겨울에서 깨어나 이제 봄이 찾아왔으니 말이다. 뮤지컬 니진스키를 보내며.
아니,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분들. 준비 너무 제대로 해오셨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옆에
아니, 글씨를 원래 이렇게 잘 써?
성윤, 성윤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디아길레프 역할의 조성윤입니다. 아, 네. 아, 글씨 너무 잘 쓰네. 깜짝 놀랐어요. 정우 형이 글씨를 아주 잘 써가지고. 어, 이런 유선 마이크 정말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정말 거의 저는 한 십, 십 년 넘게 만에 유선 마이크를 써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시간이 참 빨라요. 아, 처음에 저희가 삼월 말에 모였나요? 모여가지고 리딩하고 연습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작품인데 어떻게 올라가서 또 여러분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석 달 동안 정말 니진스키를 많이 사랑했고요. 그리고 디아길레프 누구니? <laughs> 디아길레프를 하, 이게 떠나보낸다는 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시간이 다 됐으니까 얼른 보내줘야겠죠. 너무 감사했고, 음, 누군가 저에게 이천십구 년 여름에 뭘 했냐고 물어본다면 정말 뜨겁게 디아길레프랑 니진스키를 사랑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재용 씨.
네. 아, 저는 한 아까 불과 다섯, 네, 네 다섯 시간 전에 <laughs> 뭔가 울컥한 마음으로 <laughs> 감사 인사를 드리고 니진스키를 보냈는데 이렇게 다시 무대에 올라와서 인사를 드리니까 또 뭔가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니진스키 배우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처음 쇼케이스 때도 생각이 나고 그러네요. 그래서 아, 참 정말 역시 행복하고 즐겁게 잘 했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니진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찬우. 네, 좀 전에 낙공을 끝낸 니진스키 역의 김찬호입니다. 저도 낙공 끝나고 원래 연습이 있어서 가지고 연습실에 갔는데 연습이 끝났다고 해가지고 혼자 밥을 먹고 커피숍에서 대본을 좀 보다가 왔어요. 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꿈, 꿈, 꿈 꾸는 것 같고 꿈속에서 살았던 것 같고 여러분들과 같이 그 꿈에서 계속 깨지 않고 싶네요. 네, 근데 어느덧 막공이 됐고 다음번에 또 다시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그 꿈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라.
네, 로몰라 역을 맡은 임솔아입니다. 저도 아까 낙공을 마지막으로 공연을 끝냈는데요. 음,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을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애써주신 우리 스태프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니진스키 정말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미소.
네. <laughs> 사실 저는 하고 싶은 말들이 있어서 좀 정리를 해왔는데, 사실 저희가 삼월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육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창작 초연이라는 게 진짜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힘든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긴 시간을 정말 행복하게 화목하게 저희가 왔어요. 사실 한두 명의 어떤 힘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연출님을 비롯한 많은 창작진 분들과 우리 니진스키 팀 사랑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배우분들께 <clears throat> 어, 무대 위에서 이렇게 같이 호흡하고 연기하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짜릿하다는 거를 새삼, 새삼 느끼게 해줘서 정말 너무 함께해서 영광이었다고, 너무 고마웠다고. <laughs> 쳐다보지 마세요. 아유, 왜 이렇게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눈, 눈물 봐.
왜 이럴까? 어, 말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음, 아까 우리 소라가 얘기했지만 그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저희 우리 찬미쌤, 음향팀, 조명팀, 그리고 우리 무대팀, 승철이, 그리고 의상, 혜선쌤, 그리고 우리 알에프 효정쌤, 그리고 분장 희주쌤, 예진쌤, 컴매 수정이 다 들리죠? 그리고 우리 컴퍼니 매니저, 컴퍼니랑 어셔분들 다 매일매일 정말 따뜻하게 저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발레리스의 관객분들, 제가 로몰라를 연기하면서 누군가를 바라보는 입장의 사람에 대한 생각을 되게 진지하게 처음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피부로 느끼게 됐어요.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내, 마, 내 마음과 내 돈과 시간을 들여서 극장을 찾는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래서 이거를 로몰라를 만나지 않았으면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맙고요. <laughs> 어, 이렇게 울지 몰랐는데 여러분 비디오 좀 다 지워주세요. <laughs> 어머, 나 왜 이러지? 어, 진짜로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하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재범이.
네, 어, 저는 스트라빈스키 역의 신재범입니다. 저도 아까 낮공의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요. 어, 누나 이렇게 울면서 얘기하니까 너무 좋다. <laughs> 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전 스트라빈스키 하면서 그리고 이 니진스키라는 작품 하면서 예술이란 무엇일까라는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또 누가 정의할 수 없는 게 예술인 것 같고 또 제 자신도 뭔가 답을 내리지 못했지만 그런 고민을 하게 해준 이 작품에 너무 고맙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찾아주셔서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승한, 승한이.
예, 전 어제까지 그 발레리스의 보물 이고르 스트라빈스키를 했었던 배우 홍승환입니다. 어, 왜 웃는 거죠? 어, <laughs> 정말 약간 좀 저에게 저는 그 첫 대사 시끄럽게가 그렇게 좋았어요. 아, 너무 설렜거든요. 이, <laughs> 이 공간에 들어오는 게 설렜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언젠가 꼭 돌아올 수 있길 기대하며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네, 우리 준혁, 준혁이.
네, 어, 이고르 스트라빈스키 역할을 맡은 임준혁이라고 합니다. 네, 어, <laughs> 어, 먼저 음, 이렇게 창작 초연에 정말 이렇게 완벽한 스태프분들과 <laughs> 그리고 좋은 회사, 그리고 좋은 형들, 동생들을 만나서 정말 행복하게 작업할 수 있었고, 뭔가 이 작품을 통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를 조금 임준혁으로서 어, 좀 돌아보게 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뭔가 음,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작품이어서 저한테는 되게 큰 의미로 남을 것 같고요. 네. 어, 승환이가 앞에서 그, 그런 얘기를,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사실 첫 등장에서 그 피아노를 치기 전에 항상 <laughs> 심장이 항상 터질 것 같았는데, 네. <clears throat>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네. 어, 원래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이런 자리에서 항상 말을 잘 못해요. 네. 어, 마지막으로 정말 음, 이렇게 창작 초연 작품에 큰 사랑 주시고 매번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그 힘을 받아서 한 해 한 해 열심히 공연할, 공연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자네요.
어, 처음 어, 니진스키를 할 수 있겠냐고 연락을 주셔서 갑작스럽게 들어오게 됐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그 연습실에 들어왔을 때 이 열두 명의 배우들의 눈빛이 아직도 기억나요. 그 과연 내가 여기에 들어와서 이 열과 성을 다해서 이 캐릭터를 연기해내는 이 사람들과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사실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음, 너무나 많이 도와주고 이 배우들과 함께여서 정말 오늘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말 스스로 빛나는 이 열두 명의 배우들과 함께 오늘까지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어, 크리에이티브 팀, 스태프분들 그리고 니진스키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현님? 네, 안녕하세요. 한스 박수현입니다. 저도 아까 낮에 어, 약간 울컥거리면서 무대 인사를 해가지고요. 저 똑같은 얘기를 좀 드리기가 조금 민망하지만 한 번 더 해본 걸로 제가 <laughs> 정말 얼음장 같은 하루하루를 한 해 한 해를 그 공연을 했었는데 아까 그 얘기를 좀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게 지나서 다시 돌아봤을 때 정말 아름다운 기억이었었던 것 같고요. 음, 정말 가장 부족한, 니진스키에서 가장 부족한 동생 잘 받아주셔서 형들 너무 감사드리고 동생님들, 음, 아, 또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회사 식구들, 그리고 아까도 오셨겠지만 혹은 지금 또 처음 보셨던 발레리스 관객 여러분들 <laughs> 한 분 한 분 너무 다 감사드리고요. 아, 저, 어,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 어, 제가 하나 고백을 할 게 있다면은 어, 처음에 저희 어, 연습 영상 나오기 전에 티저 영상 나왔을 때 춤추는 무용수는 박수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저희 포스터 사진에 보면은 딱 누가 봐도 누군지 아시겠죠? 근데 저의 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원영이.
네, 니진스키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원영입니다. 네, 저도 어제 막공을 해서 많은 얘기를 드린 것보다 뭐 너무나도 일단 감사드리고요. 니진스키란 작품을 하면서 어, 한 인물 한 인물을 보면서 앞으로 어떤 배우로 어떤 아티스트로 살아가야 될지 많은 고민을 던져준 그런 작품이고요. 어, 무엇보다 항상 작품을 하면서 그 인물을 캐릭터를 연구할 때 이번만큼은 정말 특별히 우리 무용수, 저희 분신을 해줬던 두산형과 수현이에게 진심으로 이 작품에서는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내 자세와 손끝 하나 발끝 하나 내 공연이 끝나고 끝나고 다시 시작될 때도 끝까지 잡아주고 교정해줘서 어, 부족하지만 그래도 덜 부족한 니진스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 공기, 이 음악, 이 춤, 이 무대 꼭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아까 인사드렸었던 네, 니진스키를 네, 했었던 네, 정동화라고 합니다. 저도 비슷해요. 사실 다, 다 저도 비슷하고 일단 또 이렇게 공연이 이미 끝났고 또 어제도 끝났었던 배우들도 이렇게 와주셔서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일단 고맙고요. 저희, 저희 작품이 총 백십 회를 했었더라고요. 네, 뭐 나눠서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작품을 참여하게 됐을 때 고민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참여를 못할 수도 있었, 있었는데 너무나 고맙게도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나 고맙게도 또, 예, 저의 마음을 또 이렇게 그 좀 움직여 주셔서 네, 좀 쇼플레이 박진희 팀장이 <laughs> 이 자리 빌어서 너무 고맙다고 전하고 싶고요. 아, 그리고 저희 작품, 모든 작품이 그렇지만 각, 같이 맡은 캐스트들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또 찬호나 원영이한테 너무 고마운 게, 이렇게 저는 좀 이렇게 운 좋게 항상 같은 역할을 하는 배우분들에게 좀 많이 도움을 받고 또 배움을 얻는 것 같아요. 이번 역할도 이렇게 같이 원영이와 찬호랑 이렇게 같이 해서 정말 저도 많, 정말 부족한데 제가 부족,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 역할을 구사했었던 거예요. 다른 건 아니고 이거를 할 수 있을까? 아, 진짜요. 그랬는데 또 이렇게 연습 과정 중에서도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또 찬호랑 또 원영이랑 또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또 원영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또 수현이랑 두산이 형이 계속 연습 과정에서부터 또 오늘 이 막공까지도 계속 또 자세 교정해주고 늘 이렇게 함께 그 공연 전에 항상 맞추거든요. 맞출 때도 대충 맞추는 게 아니라 항상 어, 공연하는 것처럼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또 들어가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굳이 나오지 않아도 되는데 리허설 때 이렇게 항상 같이 해줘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다고, 네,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요.
이 역할을 하면서 조금 그 다른 거는 뭐 다 괜찮은데 그 대사가 좀 힘들었어요. 뭐 관객들은 이해 못한다. 뭐 그 니진스키 대사가 있잖아요. 사실 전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디아길레프와 같은 생각이고. 예, 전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 주는 작품을 해서 너무 행복한 사람입니다. 늘 이렇게 니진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마지막 날 또 이렇게 뜨겁게 성원해 주셔서 너무 네, 오늘 이 마지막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네, 이 층도요. 네. 그리고 늘 아까도 미소 배우가 얘기했지만 어, 매일매일 상주하는 이 스태프분들은 정말 힘들거든요. 아니 뭐 또 매일매일 뭐 공연을 보는 것도 좋지만 또 힘, 힘든 것도 있지만 상주 스태프들은 되게 좁은 공간에서 협소하게 항상 그 저희들의 또 큐를 놓치면 안 되잖아요. 또 라연 감독님, 찬민 감독님, 은지 감독님, 또 항상 무대 아까 다 얘기했죠. 예. 또 의, 의상팀, 네, 좀, 또 컴퍼니 매니저, 그리고 쇼플레이 직원 모든 회사 식구분들, 그리고 이 아트원에 계신 하우스 분들도 항상 이제 공연 시작 전에 안내, 이렇게 안내 얘기하잖아요. 아, 저는 그 목소리가 되게 우렁차서 너무 좋더라고요. 고마워요. 등 돌리지 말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늘, 왜냐면 전 대기하고 있거든요. 항상 공연 전에 대기하고 있으면 이제 뭐 공연이 얼마 이제 시작하니 뭐 뭐 이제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아주 그 힘을 받아서 항상 제가 집중을 빡 하는 포인트가 바로 그 포인트예요. 고마워요. 예, 예, 아트원 또 예, 이 극장의 관계자분들 감사드립니다. 말이 너무 길었네요. 아, 저희 이렇게 뮤지컬 니진스키 함께한 모든 배우들 소감을 들어봤는데요. 백십 회라는 긴 공연 동안 아, 또 모든 배우 여러분들과 또 한 분 한 분 소개드리지 못한 스태프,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리네요. 또 정태영 연출님 와 계신데 네, 또 저희 작품의 수장이었던 네, 정태영 연출님께도 감사 인사드리고요. 아, 네, 저희 뮤지컬 니진스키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다 같은 마음이죠?
네.
여러분들 행복하셨나요?
네, 네.
네, 졸리시죠? 네, 이제 우리 이제 헤어질 시간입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아, 다음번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뮤지컬 니진스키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다시금 또 행복한 마음으로 극장에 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그럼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어, 마무리 뭐 어떻게 할까요? 우리 예전에 처음 이렇게 만났을 때 부스타바이 했었잖아요. 오늘도 부스타바이 할까요?
그렇죠.
파이팅 구호가 부스타바이 하면 다 같이 니진스키 화이팅 이렇게 하거든요. 저희가 부스타바이 하면 여러분들이 니진스키 화이팅 하실래요? 네. 하기 힘드시죠? 네, 아, 맞아, 맞아.
영상에 목소리 들어가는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안 좋아하시니까 우리가 할게요. 네, 다 알고 있어요. 자, 우리가 어, 어, 우리 화이팅 하는 것처럼 손을 다 모아서
음.
준비됐어요? 여러분 찍, 다 찍고 있죠?
네. 음.
어, 자, 마,
난 안 할래.
자 마지막 마지막 화이팅 구호예요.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부스터바이
니진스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